오늘은 몇 번째죠? 네 번째. 한번 손 한번 들어봅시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뭐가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세 번째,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오늘 한번 또 한번 합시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아멘. 배부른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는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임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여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를 설명을 조금 하면, 자, 무능하고 부패하고 무가치한 자가 능력 있는 것처럼 가치 있는 것처럼 의로운 것처럼 그렇게 척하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주님의 성령이 임하고 빛이 비춰지고 성령이 감화감동하니까 아, 이것이 잘못되어진 거구나 하고 애통하며 웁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님을 따라가기로 했네. 믿기로 했네. 나 주님 쫓아가겠네. 주님 명령하면 어디든지 가겠네 하고 이제 움직이기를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죽은 영혼이 살아났다 그 얘기 아니에요. 아멘 좀 한번 크게 합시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서 아이들을 육적인 우리 육의 생각으로도 보면 애가 출생해도 태어나면 그 다음에 울어요. 우는데 세 가지로 울죠. 첫째는 뭡니까? 아니에요. 싸놓고 울잖아. 예. 싸놓고 울어요. 또 그 다음에 배가 고파서 울어요. 그 다음에 아파서 울어요. 그 다른 사람은 몰라도요, 엄마는 알아요. 제가 쌌는지 배가 고픈지 제가 아픈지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태어나봐요. 그거 참 신기하죠? 예? 영적인 출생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애통함이 있어요. 아멘. 그러면서 이제 활동하기를 시작해요. 애들이 무릎으로 기다가 걷다가 이제 뛰기 시작하면 엄마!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요구하는 게 뭡니까? 밥 줘요. 밥 줘. 배고프거든요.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가장 행복한 자요, 가장 큰 복을 받은 자다, 그 얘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의에 배고픈 줄도 모르고 의에 목마른 자인 줄도 모르고 그냥 살아가는 자가 가장 불행한 자요, 가장 복이 없는 자라는 말과도 같다고 얘기해요.
아멘. 그러면 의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의는 넓은 의미에서 이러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무를 이행하는 상태, 그 의로움을 얘기하는 거죠. 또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해요. 아, 너는 죄가 없고 너는 행위가 옳고 너는 지고지순한 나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띵동땡 해주는 사람이죠. 인간이 하나님께 옳다고 인정받는 상태에 도달할 수 있는 의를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애석하게도요, 하나님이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 하나님이 원하는 지고지순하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의 경지까지 도달할 인간이 아무도 없다 그 말이에요. 너희는 만물보다 심히 거짓된 인간이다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정죄하고 그렇게 선포를 했어요. 범죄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그렇게 되어졌죠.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그 뒤서부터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의를 잃어버렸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할 수가 없다고 말이에요. 인간의 수양과 노력과 무슨 공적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그 수준까지 갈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어요. 아멘. 이 의는 하나님이 원하는 상태에 도달할 수 있는 그 의는 믿음으로만 얻어지는 거예요. 아멘 좀 한번 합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피가 씻어주시고, 그래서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원래는 죄인이지만 그리스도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의의 옷을 입고 나갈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것을 알고 이것을 마음으로 찬동하고 아멘하면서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다 그 얘기예요. 원래는 죄인인데. 그래서 의의 세마포 옷을, 그리스도의 보혈의 옷을 입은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이신득의. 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의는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아멘. 또 이신칭의라고 그래요. 일컬을 칭이라고 그래요. 너를 의롭다 일컬이라. 그런데 그 일컬음을 받는 자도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예수밖에 전할 게 없다라고 얘기를 강조하는 거예요. 성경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영광스러운 그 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예수, 예수밖에 없다고 말이지요. 아멘 좀 한번 크게 하세요. 아멘.
그래서 그 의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오늘도 우리가 영광스러운 보좌의 자리에 나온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이 자리가 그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요, 이 자리가 하나님이 요구하는 지고지순하신 그 하나님의 참으로 앞에 나올 수 있는 이러한 특권이 바로 우리가 나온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의 덕분으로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음으로 얻어 여기까지 나왔다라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어느 임금이 초청하는데 예복을 입지 않는 자를 저를 끌어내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끌어내서 쫓김을 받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게 이게 얼마나 은혜요 축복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영광스러운 나라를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가 그의 말씀에 길들여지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의를 사모하고 헐떡이며 가다가 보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배가 고픈 거죠. 그래서 이제 뭐를 읽어야 되겠다? 성경을 읽어야 돼. 육신의 밥을 먹지 않으면, 새끼 밥을 먹지 않으면 우리가 배가 고픈 줄 알아요. 그래서 배가 고픔으로 밥을 먹잖아요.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들도 참으로 의의 주림으로 성경을 그때 읽다가 보니까 모르니까 자꾸 질문도 하게 되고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이 책 저 책도 또 남의 설교도 또 들어보면서 자꾸 이렇게 배를 채워가는 거죠. 또 갈증 날 때 시원한 얼음 냉수를 마시듯이 하나님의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는 이러한 참으로 강력한 이 갈망들이, 욕구들이 우리 안에서 막 일어난다고 말이에요. 목마른 자처럼. 아멘. 이러한 자가 뭐라고요? 복이 있는 자다. 이러한 자가 가장 행복한 자다 그 말이에요. 아멘. 이 말씀을 이렇게 기억하면서 배부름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 갈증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의 유형으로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첫째로 죽은 자는 배고픈 걸 몰라요. 죽은 자는 갈증 나는 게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거듭나고 소생하고 출생해서 애통하면서 그 길로 간 산자들은 배고픔을 느끼고 갈증을 느끼는데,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런 갈증과 배고픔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그 영혼이 살아있지 않다라는 얘기와 같다고 얘기해요.
두 번째로 이렇게 배고픔과 갈증을 느끼지 못하는 두 번째 유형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병든 사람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병이 들어서 소화를 못 시킨다든지, 아니면 그 육신의 아픔 때문에 입맛을 잃어버리든지, 육신의 고통 때문에 갈증나는 걸 잃어버립니다. 먹은 둥 마는 둥 이렇게 살아요. 또 세 번째 어떤 유형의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요, 늙었어. 따라서 늙었어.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80이 넘었는데 고기를 참 좋아했대요. 그런데 고기를 씹을 수가 없대요. 왜? 이는 있는데 이 턱 근육이 약해져 갖고 이렇게 씹지를 못한대. 나 그 소리 듣고 충격받아갖고 요새 턱 운동합니다. 관절 운동. 왜? 먹어야 오래 살고 먹어야 건강할 거 아니에요. 아무리 산의 진미가 있어도 이 턱 근육이 약해갖고, 예? 먹을 수가 없지야. 뭔가 고장난 사람들 아니에요. 고장 늙어 힘이 빠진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배고픔도 모르고 갈증도 몰라요. 영적으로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난 여러분들의 눈을 보면서 말씀을 듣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그냥 이렇게 마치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막 빨아들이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야, 살았구나. 아멘. 갈증나고 허덕이는 이러한 것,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려고 또 신령한 은사들을 사모하려고 막 헐떡거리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요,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전할 때 보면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고 그래도 그 기록하고 이런 모습을. 근데 영적으로 배고픈 줄도 모르고 목마르지도 못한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왜 여기 와 있는 존재 이유를 모르는 거야. 영적으로 배고픈 줄 모르고 영적으로 갈증나지 않는 사람은 이거죠. 그것도 이상하게 남이 찬양하고 할 때는 눈 잘 뜨고 있다가 말씀만 딱 들어가면 벌써, 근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또 딱 떠요. 그러면서 뭐라고 또 얘기하냐면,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말씀 들을 때 잠을 잤다 이게 사랑하자. 그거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단이 가려놓은 거고 영혼이 죽은 자들 아니에요.
우리가 한번 지난 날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 복 있는 사람이 아니었고 행복한 사람이 아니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영혼들이 살아나고 애통하고 또 온유하며 길들여져서 주님을 쫓아가면서 이제 배고픔을 누르고 알고자 하는 욕구가 생기고 성경을 보고 싶고 또 기도하고 싶고 신령한 것들을, 이럴 때는 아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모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이 막 갈증나듯이 일어나는 이 상태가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다, 그 얘기예요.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난 여러분들이 그런 상태라고 믿어요. 우리 다찬 씨를 보면 참 신기해요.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도 성경 공부하다 기도하는 거 보면 얼마나 기도를, 그래도 깜짝깜짝 놀라요. 야, 진짜 한번 하자. 따봉. 야, 진짜 신기해요. 다찬 씨, 이왕이면 영어 공부만 하지 말고 중국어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나하고 중국 선교 가갖고 좀 통역 좀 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주님이 배부를 것이미요 그랬어요. 그럼 여기 주리다는 말은 굶주리다 그 말이에요. 또 여기 목마르다는 말은 영적 선한 것을 강렬하게 갈망함이에요. 이러한 자들에게 배부를 것이미요 그래요. 여기 배부를 것임이라는 말은 양들에게 풀이나 건초를 먹이다 그런 말이에요. 또 음식으로 채워주다 그 말이에요. 또 세 번째로는 이러한 참으로 굶주리고 갈증나고 허덕이는 이들에게 참으로 배부르게 만족하게 채워주겠다 그 얘기예요. 누가? 하나님이. 그래서 이러한 자가 복이 있는 자다 그 말이에요. 사람은 내가 뭐든지 너 도와줄게. 예, 한계가 있어서 다 못 도와줍니다. 그러나 무한하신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이상을 준비하고 구하는 것 이상으로도 눌러 흘러 넘치도록 영육간에 채워주시는 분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에게는 다함이 없고 그에게는 부족함이 없고 그에게는 모자람이 없는 분이에요. 그분이 내가 너희들을 먹이고 너희들을 배부르게 하고 너희들을 채워주겠다고 아니에요. 살아있는 자들에게 말씀하는 거지, 죽은 자들에게 하는 말씀은 절대 아니다고 말해요.
사람이 많이 모였다고 그래서 그것이 건전하고 좋은 교회 아니에요. 바로 이렇게 영혼이 무능하고 무가치하고 애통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애통하면서 이제 주님 앞에 항복합니다. 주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시옵소서. 한마디 한마디 들려질 때마다 예, 세상에 넓은 유혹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좁은 길, 의의 길, 주님의 길, 주님이 원하는 영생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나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내가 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쓰러지고 그러다 넘어지고 그러다 자빠지고 그러다 한계를 느끼고 주저앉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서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며 이렇게 가는 자들에게 내가 만족하게 채워주겠다고 말이에요. 내가 배부르게 채워주겠다고 말이에요. 너희들이 원하는 것 이상으로 눌러 흘러 넘치도록 채워주겠다고 얘기해요. 그런 자가 복 있는 자예요. 가장 복 있는 자예요. 가장 행복한 자라고 하시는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오늘 추수감사절이라 낮에 설교해야 되는데 바꿨어요. 예. 묵상하면서 처음에 저를 이렇게 지도해 줬던 목사님이 생각이 나요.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참 우리 아버님은 임종 때 예수를 믿었어요. 근데 권사님 큰아들이 소천했다는 얘기를 듣고 우리 고향교회 목사님하고 교인들이 예배를 하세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식으로 예배를 해요. 우리 형은 또 천주교입니다. 그러면 천주교에서 신부가 와서 망자여 들으소서 하고 또 미사를 한 2시간 해요. 그 다음에 우리 아버님은 또 그 개꾼이에요. 이렇게 개하고. 그러니까 무당이 와갖고 또 뭐 이렇게 밀가루 같은 거 이렇게 해놓고 그냥 또 북치고 막 흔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연속적으로. 그러니까 기독교가 오면 아멘하고 망자여 들으소서 하면 또 거기 있고, 천주교 또 그 기독교 이렇게 오는데, 그 목사님이 예배를 하고 가면서 저보고 뭐라면 차 선생 딱 한 번 교회 오시오 그러더라고요. 예, 너무 고마워서 예, 한번 가지요. 거기 이제 사무제를 다 마치고 갔는데, 아, 어느 집에 둘째 아들이, 그런데 내가 둘째 아들이거든요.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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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지그지 땅 끄졌는데, 아, 이게 나한테 그대로 안 돼요. 고개를 못 들겠습니다. 거기서 내가 유치원 댕겼고 주일학교 댕겼던 그 교회인데 오래간만에 방학해갖고 한번 갔는데, 그래야 화가 잔뜩 났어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냐, 어째 목사가 저렇게 비인격적이냐. 한 번 오라고 그래서 한 번 왔는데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나를 그냥 까발리고 개망신을 줄 수가 있냐. 그 나와갖고 야, 목사들 치사하고 비인격자고 하고 그냥 소리 소리 질렀던 경험이 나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으니까요, 그분 목소리는 나보다 더 탁해요. 나보다 노래 찬송가 더 못 불러요. 그런데 그분이 전하여 주는 말씀이요, 진짜 귀에 쏙쏙 들어오고 진짜 구구절절 나한테 하시는 말씀같이 들려집니다. 그 내 영혼이 죽으니까 목사의 설교가 비인격적인 것 같이 들려지는 거죠. 그런데 내 영혼이 살아나니까 이제 주의 일을 해야 되니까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이제는 갈급함이 오고 배고픔이 오더라고. 그러니까 그 목사님의 설교가, 그런데 그것 갖고도 안 됩니다. 왜? 너무 이제 왕성하게 이렇게 가다 보니 그러니까 성경을 읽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니까 또 이해 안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신학교 다니는 우리 그 청년들한테 가서 또 기독약에 밥 사줘 가면서 듣는 거죠. 야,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다가 나중에는 안 되겠어요. 하나님, 나는 목사 되면 안 돼요 하고, 그러다가 나를 생각하고 피우다가, 예? 그렇게 하다가 오늘 목사가 돼요. 그러다가 신학교를 가니까요, 아 소리가 치질, 이 말씀, 이 말씀, 이 말씀 깨달아지더라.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늘 여러분 굶주린 상태로, 여러분 목마른 상태로, 참으로 시냇가를 찾은 그 갈증나는 사슴처럼 주님을 향하여 이렇게 달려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있기를 바랍니다. 소화불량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교인들이 문제가 뭐냐, 너무 기름지고 너무 달콤하고 초콜릿 같은 말씀을 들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단단하고 딱딱한 음식은 못 먹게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병들은 거 아니에요. 배고픈 줄도 몰라요. 뭐가 옳고 그름인지도 모르는 상태에 떨어졌어요. 그건 복 있는 자들이 아니요 행복한 자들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늘 오늘 주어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내가 배부르게 만족하게 내가 너희들을 채워주겠다 하시는 이 말씀 속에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